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 12월 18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 잠깐 정리하면 뉴욕 시장은 그 FOMC 이제 그 회의를 앞두고 매물이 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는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그 금리가 인하가 된다 하더라도 향후에 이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지속될 것이냐, 뭐 이런 이제 것에 대한 우려, 이게 이제 주된 이유였고, 그래도 뭐 테슬라 같은 거는 계속해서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일부 종목들은 또 여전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0.61%, 나스닥은 마이너스 0.32%, S&P 500도 마이너스 0.39%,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이너스 1.63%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끝났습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아침에 그 0.25% 정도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는데 진짜 모처럼 만에 외국인이 그 기관과 함께 매수에 나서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갈수록 지수는 그 상승이 점점 더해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우리 시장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최종적으로 2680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1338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만 4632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484.43포인트, 어제보다 1.12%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그냥 강보합권에 출발을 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초반에 좀 강하게 진행되면서 이게 마이너스 0.59%, 그러니까 거의 0.6%까지 이렇게 밀렸었어요. 그러다가 오후 들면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도 강도가 좀 약해지면서 그러면서 지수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최종적으로 외국인은 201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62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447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697.57포인트, 그래서 어제보다 0.45%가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근데 뭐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이 모두 오늘 이제 양봉을 이렇게 붙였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옆걸음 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락을 멈춰 세운 그런 모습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상승 추세로 바로 간다, 이렇게는 아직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환율은 오늘 이 시간 현재 1435원 70전 정도 가고 있네요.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1435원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오늘 정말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샀어요. 많지 않지만 412억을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관도 43억을 샀는데, 오히려 이제 그동안 사던 연기금은 오늘 30억을 좀 팔았습니다. 그리고 자사주가 한 549억 정도 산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은 215억을 샀는데 기관은 490억을 팔았어요. LG에너지솔루션도 외국인은 164억을 샀는데 기관은 307억을 팔았고요. 예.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외국인은 15억을 팔고 기관만 77억 샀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 KB금융, 네이버, 신한지주 여기서부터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 동시에 매수를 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좀 분위기가 여러분 이제 느끼셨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관과 외국인과 다 샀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움직임을 크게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알테오젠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파는 종목이 알테오젠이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고요. 61억, 22억 그렇게 샀는데, 반면에 에코프로비엠은 188억을 외국인은 샀는데 기관은 또 5억을 팔고, 그렇습니다. HLB는 외국인은 38억 팔고 기관은 45억 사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가켐바이오는 외국인은 77억 사고 기관은 66억 팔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제 좀 봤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모처럼 만에 좀 양쪽이 다 샀고, 개인은 1,000억 넘게 팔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현대차부터 그 밑으로는 시총 밑으로는 전부 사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상승한 것들을 가만 보면 이런 거예요. 최근에 이슈가 되는 그런 이슈, 그러니까 정치적 테마 말고 자체적인 이제 테마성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그냥 끌고 가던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섞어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 이제 탄소 포집 관련 이건데, 이게 뭐 이제 트럼프도 그렇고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이 탄소 포집에 대해서 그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출범하면 탄소 포집 기술에 대해서는 지원이 굉장히 강화될 게 유력하다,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면서 그렇게 됐고, 좀 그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들 있잖아요. 걔네들도 이거 탄소 포집 해야죠. 예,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거 참여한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그쪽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인데, 조선은 뭐 HJ중공업이 국내 함정 MRO 수주 소식, 예, 어제 뉴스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HJ중공업이 끌고 가면서 조선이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실은 자율주행인데, 자동차 중에서 자동차 자율주행 또 전기차 충전 관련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가장 많이 얘기되는 것 중에서 양자 컴퓨터 이쪽, 이거는 특히 이제 그 섹터에는 한국 첨단 소재가 한국 전자통신연구원하고 카이스트가 그 공동으로 개발한 그 양자 얽힘 광자 쌍생성 기술, 예, 저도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돼 있더군요. 그래서 그거를 완전 이전을 완료했다 이러면서 이제 그 양자 컴퓨터 관련 섹터를 끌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주시해야 될 게 뭐냐면 유리기판하고 neuromorphic 반도체 쪽이 오늘 좀 올랐어요. 반도체 중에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이 다 갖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AI를 기반으로 한 주문형 반도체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리기판도 주문형 반도체 이슈가 요새 이제 계속 나오잖아요. 그 ASIC 주문형 반도체. 그러니까 지금처럼 막 찍어낸 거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목적으로 필요로 한 반도체를 만들어줘. 이렇게 해서 이제 근데 그거는 다 AI 기반이죠. 근데 AI를 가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이제 유리기판 관련이 또 부각됐고, neuromorphic은 이제 그 반도체 중에서도 특히 이 neuromorphic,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뇌기능과 비슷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AI나 알고리즘 구현에 적합한 거다. 주문형 반도체. 이 neuromorphic 반도체 중에서는 제가 늘 얘기하는 그 매매 원칙상 이렇게 살아나는 종목들이 몇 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눈여겨보실 필요는 있다. 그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neuromorphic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관련도 좀 조금 움직였는데, 이거는 이제 뭐 일본을 비롯한 중국 뭐 이렇게 해서 모두 주변국들이 원전 확대에 나서겠다 뭐 이제 이런 보도 나오고, 우리도 할 겁니다. 우리도 안 하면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세대에는 이 전기의 부족, 이게 굉장히 심각해질 거고, 이거를 이제 빨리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하는데, 뭐 지금 뭐 원전 그럴 때가 아니죠. 특히 이제 SMR 같은 경우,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모처럼 아주 짧게는 7거래일 만에 외국인 기준으로 외국인이 매수에 나섰다. 그래서 그 외국인들이 진짜 오랜만에 매수에, 뭐 기관이야 계속 받치려고도 사고 뭐 샀지만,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주니까 뭐 그동안에 좀 고전하던 종목도 일단 분위기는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좀 싹 바뀌어지는, 그래서 오늘은 시장 전체 분위기 전환도 그렇고 실제로 지수 움직임도 그렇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외국인 수급이 바뀌지 않는 한 우리 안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지속적일 수 있느냐, 일시적이냐, 이제 이거는 나중에 이제 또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간 오늘은 외국인들 때문에 좀 분위기가 좋아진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시장 좀 보면 이제 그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FOMC 회의에서 이제 금리가 결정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지금 시장에서의 기대치는 전부 25bp 인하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가능성이 거의 95%가 넘으니까 뭐 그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지금 시점에서 이 금리 인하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에 워낙 이제 이렇게 가능성을 높게 두고 있으니까 한다고 치자라는 거죠. 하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금리 인하 발표와 함께 나오는 점도표 있잖아요. 점도표. 점도표를 보면 앞으로 그 연준이 어떤 생각을 금리에 대해서 갖고 있느냐 하고 하나 하고, 또 하나는 파월 의장에 이어지는 발언이에요. 파월 의장이 어떻게 얘기할 거냐. 왜냐하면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최근에 한 3, 4개월 동안 아주 조금씩 조금씩이지만 계속해서 금리, 인플레이션 수치가 올라오고 있어요. 뭐 크게 확 올라서 걱정을 뭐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올라오는 요 인플레이션 데이터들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sticky하다. 그러니까 아주 찐득찐득하게 안 떨어진다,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표현하는 이 인플레이션에다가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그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부과까지 이제 만나면 이게 인플레이션이 튀어올릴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시장이 걱정을 하는 거예요. 뭐 시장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상당히 뭐 가능성이 있는 얘기죠. 예, 그런 얘기죠. 근데 이게 이제 근원을 따져보면 왜 그러냐면 우리는 뭐 그동안 연준이 뭐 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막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크게 좀 보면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거의 세계의 돈이 다 미국을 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우리 진공청소기 확 도는 것처럼 모든 돈이, 그러니까 우리도 뭐 미국 주식 미장 간다 이래갖고 돈 갖고 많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런 거부터 출발해서 전 세계의 돈이 다 미국으로 이제 향해 있단 말입니다. 지금 미국이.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는 그동안에 AI 산업이라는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을 딱 들고 나온 거잖아요. 그 사이에. 예. 그래서 더더욱 이제 이것 때문에 열광하면서 돈이 미국으로 미국으로 뭐 이렇게 이제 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계속해서 뭐 이렇게 되는 건. 그래서 계속 돈이 미국을 향하니까 돈이 많이 유동성이 풀린다는 얘기는 유동성을 풀려서 컨트롤하려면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그렇죠, 일반적으로. 근데 이제 이번에 금리를 내린다. 그런데 3, 4개월 동안 인플레이션도 이게 아주 찐득찐득하게 안 떨어지고 올라오고 야금야금 올라온다, 이런 느낌은 이제 가지니까 시장 일부에서는 왜 지금 하필이면 금리를 내리냐, 지금이 맞는 타임이냐, 이런 이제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뭐 금리 인하가 뭐 시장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러니까 이게 이런 우려들이 나오는데 이런 거를 뭐 파월 의장이 모를 리가 없죠. 그 사람이 절대 모를 리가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이제 그 트럼프가 임기 보장을 했지만 이번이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있는 마지막 금리 인하가 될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뭐 그 이어지는 파월 의장의 인터뷰에서 파월 의장이 뭐 내년도 금리 인하가 우리가 예측했던 것보다 뭐 만만치가 않다라는 둥, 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행간에서 뭘 찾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뭐 내년 앞으로의 금리 인하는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보면서 결정하겠다는 얘기를 한다든가, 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좀 이상한 분위기가 딱 잡히면 시장은 실망할 게 이제 분명해요. 그러면 이제 뭐야, 이게 여기까지 이번 달은 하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아니라는 얘기네. 내년부터는 금리 인하 쉽지 않겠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제 이제 뉴욕 시장에서 채권 수익률이 딱 오른 것도 사실은 그런 분위기에 대한 간접적 시그널이죠. 예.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쪽에서 그런 걱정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미국 시장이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그럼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되냐, 이제 이게 중요하잖아요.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산 거를 얼마나 지속해서 사줄 수 있느냐, 그게 문제인데, 이렇게 한번 보시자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우려, 파월 의장이 끝나고 나서 인터뷰에서 저런 묘한 발언의 분위기의 발언만 하지 않는다는 전제에서 내년에도 금리 인하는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딱 못을 박아 얘기를 하고, 분위기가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 확실해지는 걸로 가닥을 잡히면 우리 시장은 적어도 주말까지 좀 온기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목요일, 금요일이죠. <laughs> 주말이라 목요일, 금요일. 저는 또 내일 아침 오전에는 또 8.15 녹화가 있어서 저는 꼭 이런 날만 <laughs> 이제 나오라고 그러니까 금리 그거 보고 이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제 생각엔 이게 그런 온기를 우리가 이번 주말까지 느낄 수가 있다. 나쁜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나쁘면 그냥 나쁜 거니까 말할 필요 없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우리 시장이 갖고 있는 특수성을 감안하면 아시잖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예. 그 정치적 혼란 이런 거. 이게 잘 정리될지 안 될지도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국가라는 게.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자본주의의 연구의 목표가, 3대 목표가 국부의 획득, 국부를 획득해야죠. 돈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수출 많이 해서 돈 쩍쩍 벌어오고, 그 벌어온 돈에 대한 균분, 그 분배의 문제, 그 다음에 정치사회적 안정. 근데 지금 우리 이 첫 번째, 세 번째가 다 흔들리고 있는 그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특수성을 감안한다면 그 후에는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냥 하루 반짝하다 또 주저앉고 이게 연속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게 근본적으로 해결이 됐다는 걸 우리는 뭘 갖고 알아차리느냐. 그러니까 제일 빨리 알아차릴 수 있는 게 외국인 매수예요. 외국인 매수가 오늘처럼 계속해서 쫙 늘어나면 어쩌다 이렇게 7거래일 만에 한 번 하는 거 말고 이게 좀 스테디하게 이렇게 늘어난다고 우리가 느끼는 거. 그러면서 동시에 그러면 환율이 안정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개를 보고 우리가 아, 이제 조금 안심 단계로 가는구나, 이제 이런 걸 찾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 그럼 이런 때 매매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당분간은 좀 좋은 주식. 그러니까 좋은 주식이 뭐냐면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봄은 온다. 오는데 봄까지 가는 겨울이 굉장히 추울 것 같다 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봄 되면 내가 뭐 꽃밭에 요 씨도 심고 요 꽃씨도 그러니까 이쁘게 꽃피는 그 씨앗이 종목이라고 보면 그런 것들을 가지고만 있어도 되는 단계 아니냐. 지금은 그런 것만. 그래서 막 흥분해서 진짜 어제 말씀드린 맨발로 봄은 온다 막 이러면서 튀어나가는 건 아직 아닌 것 같고, 그 이쁜 씨앗만 준비해도 충분한 그런 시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